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연결을 위해서 지난주에 좀 애매하게 끝났기 때문에 예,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를 조금만 반복을 하겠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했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이 창세전부터 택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옛날부터 우리를 택하셨다는 얘기인가 보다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얘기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선택하는 게 지금. 왜? 지금 그렇게 선택을 했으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지금 그렇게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나도 선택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옛날 옛적에 우리 선택해놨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입장에서 그렇게 들릴 수 있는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 편에서 보게 되면은 그냥 지금 선택을 하는 겁니다. 왜? 어, 그 사람이 그렇게 선택을 하니까. 굳이 시간적으로 따진다면 그 사람의 선택이 먼저 우선이고, 그리고 그 선택을 보고 하나님 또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뭐에 달린 거예요 지금요? 내 선택에 달린 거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전부터 선택했다 그래서 아 옛날부터 그럼 다 정해진 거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건 우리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과거나 미래 이것은 전부 인간 편의 얘기입니다. 하나님 편에는 미래가 없어요. 그분은 과거도 없습니다. 그냥 현재만 있는 거예요. 현재만 있다 보니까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월이 가야 뭘 끝나든가 말든가 할 텐데 하나님께는 현재만 있는 거예요. 그 영원한 거예요. 그냥 현재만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랬습니다. 주님께는 언제나 현재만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이제 초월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요한복음에 그 좋은 예가 나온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한번 읽어보세요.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 믿기로 결정하면은 그 선택한 거죠. 그러면 하나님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일이 아니라 현재 그 사람이 선택하는 걸 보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그분의 이름을 누군가 받지 않았다 그러면 심판은 앞으로 있을 것 같지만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 현재니까. 그래서 인간 편에서 볼 때는 아, 이 다음에 그럼 지옥 가나 봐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이 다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걸 현재로 보시기 때문에 오늘 안 받아들이는 그 순간이나 앞으로 그 결과 때문에 지옥 가는 거나 동일선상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이제 우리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결정하시면 우리가 알아들어야지, 그 말을. 그래서 어차피 결과까지 동일 시간대에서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우리 사람 쪽에서 보면 아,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 오늘 내게 효, 뭐 효과를 발생하나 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누군가가 오늘 예수 믿는다 그러면 그게 이천 년 전 사건이 아닌 거예요. 오늘 그 십자가 보혈이 생생하게 흘러넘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그래, 보라, 오늘이 구원의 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천 년 전이 구원의 날이 아니고 오늘이 구원의 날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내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순간 생생한 예수님의 보혈이 내 지옥 갈 죄의 대가로 치러지는 겁니다. 오늘, 오늘, 오늘. 이천 년 사건이 아닌 거예요. 오늘 현재 사건입니다. 보라, 오늘이 구원의 날이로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결과를 다 아시는데 그 결과 속에 우리 인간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어떻게 반응을 볼 것인가, 좀 현재거든요, 그게. 그리고 그것까지 보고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 선택이 잘못될 리도 없고 그 사람이 선택을 하는 거의 결과에 따른다는 겁니다. 단 그게 미래가 아니라 현재라는 거예요. 예정도 사실은 그 사람 결정에 따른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예정이라기보다도 지금 그 현재 그 사람의 결정인 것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결정을 할지 이미 현재니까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결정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굳이 따지면 그분의 선택이 먼저가 아니라 나의 선택이 먼저 있는 거예요. 그것을 현재처럼 보신 하나님께서 이제 결정을 하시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죠, 이 말이요. 우리가 보는 시간 개념하고 그분이 보는 시간 개념하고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페이론하고 내가 반응만 잘 보이면 돼요. 내가 선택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 순간 결정과 선택을 잘 할 수 있도록 교회가 그걸 돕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의 결정은 언제나 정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보고 결정하는데 틀릴 게 뭐 있어요? 이게 저 사람이 뭘 하는 걸 내가 보면서 얘기를 해야 틀릴 게 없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을 따르지 말고 그분의 결정을 따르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막 그냥 하나님 앞에서 그냥 엉뚱한 소리를 하고 뭐 그냥 막 험담을 늘어놓고 막 하나님을 대적하는 얘기를 해도요. 그 사람 그렇게 말하는 시간과 그 따른, 그에 따른 결과가 앞으로 나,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에 대해서 동일선상에서 보십니다, 그분. 그러니까 정말 가소로운 거죠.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사 절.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시리로다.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대적을 하고 떠들어대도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는 거에 대해서 나올 텐데 그걸 한꺼번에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웃으신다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아이고 랍사게가 그렇게 떠들어대더니 십팔만 오천 명이 한꺼번에 죽었죠. 그걸 동일선상에 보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아무리 뭐 세상이 어찌 돌아가든 환경이 어찌 돌아가든 누가 나를 대적하든 그 결과가 어떻다는 걸 우리 동일선상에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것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허, 그냥 막 낙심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결과까지 같이 보십니다. 우리도 그렇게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보이는 환경을 재해석이 가능하고 또 이길 수가 있어요. 우린 미래를 이제 모르지만, 예, 우린 시간 선, 그 선상에서 보거든요. 그래서 현재를 중심으로 과거가 있고 미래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그리 보시지 않고 원의 관점에서 여기도 현재, 저기도 현재, 여기도 현재 다. 그래서 모든 걸 현재처럼 알고 계시는, 보고 계시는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또 맡겼으면 안심하고 계세요. 예. 나는 미래를 잘 모르지만 불과 뭐 몇 시간 후에 무슨 일이 날지는 모르지만 그건 하나님 다 알고 계시거든요. 현재니까. 예. 그분께 맡기는 게 현명한 거예요. 맡기라, 이루리라. 그래서 나는 이 말씀을 받으면서 내가 하나님께 일생을 맡겼다는 게 얼마나 잘한 일인가. 어. 그걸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됐어요. 아, 그분 현재를 보는구나, 이 모든 걸. 나는 미래가 있어도 장래가 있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 현재를 보신다는 거. 그럼 보는 분한테 맡기는 게 얼마나 좋겠는가. 그래서 내가 장래를 하나님께 맡겼다는 게 얼마나 잘한 결정이었는지. 우리 늘 기도할 때, 뭐 다른 기도 물론 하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제 삶과 인생을 너무 잘 아시니까 저를 인도해달라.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이 살아있는 한, 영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한 우린 반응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심판도 가능한 거고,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한 형벌도 또 보이는 겁니다. 얼마든지 의지로 하나님께 반응을 보일 수가 있어요. 단 그분께서는 모든 게 현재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릴 것까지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리는 결정에 따라서 결정을 또 하시는 거예요. 그 우리 편에서 볼 때는 장래처럼 보이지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말은 한마디로 회개하고 돌아서는 결정이 우리한테 달렸다는 거죠. 그런 얘기 아닙니까? 회개하고 돌아서는 결정이 너희한테 달렸다는 얘기죠. 그것만 봐도 인간의 분명히 그 책임 부분이 있잖아요, 지금. 회개하고 돌아서라고 얘기, 말씀하시는 건 그 회개하고 돌아서는 부분이 너희한테 달렸다는 거 아니에요? 전에 어떤 책이 하나 있었는데요. 행복은 선택입니다. 그런 제목이에요. 그래서 행복은 운명처럼 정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나 그 말 참 그, 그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아, 그래. 선택이다, 그게. 행복은 운명 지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복받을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불행한 사람으로, 뭐, 팔자처럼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택이라는 거예요, 선택.
그래서 우리가 비슷한 맥락에서 누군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일 것인가, 내 마음을 그쪽으로 돌릴 것인가, 아니면 거절할 것인가, 정확하게 선택입니다. 그게. 선택의 결과를 하나님이 선택의 결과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선택을 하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분은. 모든 사람 다. 모든이 뭐예요? 다 포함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모든이라는 거. 누군 말고 너는 선택이 안 됐으니까. 그럼 모든이 아니지 그러면. 모든이라는 건 all이라는 말은 모두가 포함됐다는 얘기거든. 그 성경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단 그 사람이 선택하고 안 하고만 남은 거예요. 인간이 선택하고 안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에 따라서 그 현재를 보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구원받고 안 받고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말이 하면 안 되지 그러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시기를 원하십니다. 예. 선택은 인간의 선택이지 하나님의 선택이 아닌 거예요. 단 인간이 선택하는 게 현재를 보이니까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 선택하실 뿐이에요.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린 그렇게 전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하나님께서는 전지하셔서 미리 아시는 건 맞습니다. 그건 일방적인 게 아니라 인간의 자유결정과 조화를 이룬다는 거예요. 인간의 자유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결정에 따라서 결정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 개념만 이해하면 어려울 게 아니야 이게. 자, 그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구원받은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웬 은혜로 복음을 정확하게 듣기도 했지만 선택이 됐다는 거, 내가 받아들여졌다는 거, 그걸만 또 감사한 거예요. 그래. 구세주를 모시고 영생복락을 누리게 됐으니, 영생복락 누리게 되네. 정말 자다가 웃을 일이라 찬송할 일이고. 그러나 이제 세월이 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내가 받은 것이 뭔가를 알면 알수록 더 기뻐지고 그분께 의뢰가 되고 그렇습니다. 구원받을 때 기뻤죠. 지금은 더 기뻐야 됩니다. 그래야 정상이에요. 구원받을 때 물론 기뻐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더 기뻐야 됩니다. 뭐 생명은 자라는 거니까. 자라는 거니까. 더 기뻐야 돼 지금. 그게 정상이에요. 구원받은 분들은 이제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그 수많은 종교 중에, 종교가 기독교만 있는 것도 아닌데 그 중에 어떻게 이 기독교를 믿게 됐으며, 또 그 수많은 교회 중에 또 이렇게 올바른 진리를 전하는 교회를 선택하게 됐으며, 그 수많은 또 목사들이 있는데 또 제대로 된 그런 말이 나가는 목사를 또 만났으며, 내 형제가 나 말고도 많이 있던데 그 형제들 중에 하필 내가 또 믿게 됐으며, 그렇잖아요. 여러분 형제 많이 있죠? 그 형제들이 안 믿는 사람이 있죠? 근데 여러분 형제 중에서 믿는 사람 지금 됐지 않습니까? 그것도 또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똑같은 배 한 배에서 나왔는데 어떤 형제는 안 믿네? 근데 나는 또 믿게 됐네. 자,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저절로 나올 겁니다. 저절로 나올 거예요. 우리 그 찬양을 합시다. 나 위하여 십자가에 어찌 찬양 안 할까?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은혜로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어찌 찬양 안 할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이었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자기도 전에는 그냥 훼방자고 포, 핍박자고 포행자고 그냥 갖다 사람 가두고 예수 믿는 사람 죽이고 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그런 내가 은혜를 입었냐는 거예요. 그런 내가 이렇게 어떻게 사도가 돼가지고 이게 복음 전한 자가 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하리로다. 아, 찬송할 수밖에 없다는 게.
자, 그렇게 해놓고 일 장을 또 읽어보면요. 아, 이런 심정으로 이 사람이 기록한구나. 이런 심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또 맡기신 거구나. 항상 알게 되는 거예요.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그 바울의 심정을 느끼면서 한번 읽어보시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에 의하면 이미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이 계획된 거, 믿는 사람, 선택된 사람은 선택하기로 그렇게 해놓으신 구원의 계획에 우리 동참을 한 거예요. 창세 전부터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선택하는 사람은 선택해 주자 하는 그 결정에 우리가 동참한 거예요. 네. 이미 우리 구원을 받은 사람은 내가 그분의 그 예정하신 것에 들어갔다는 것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도 구원의 반열에 동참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반응 보일 수 있어요. 지금도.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기 전이라면 아직 기회가 있다니까요. 속히 마음을 열고 그 중심에 예수님 모셔야 됩니다. 그럼 바로 그날이 내가 택함 받은 날이 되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찬양합시다. 오랫동안 모든 죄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더럽기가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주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고 세상 근심 구름 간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죄악에서 떠난 세상 근심 구름 하나님의 빛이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깰지어다 나의 친구.
어서 깰지어다. 은혜 받을 날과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지금 온 세상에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그래서 찬양받으실 하나님 그런 주제로 첫 번째 대제가 뭐였습니까? 우리를 예정하신 하나님 찬양하라는 거예요. 자, 예정에 대한 의미가 달라졌죠. 이제 듣고 나니까. 저는 아, 예정이 그런 거였구나 어렴풋이 알고 있던 게 이제 예정이 그런 거구나. 우리 선택에 달린 거구나, 그게. 하나 알게 됐습니다. 두 번째 대지로 좀 비슷한 주제긴 합니다만 본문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 찬양하라는 거예요. 예정하신 하나님 찬양했으니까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 찬양하라. 육 절에서 십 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구속이라는 용어가 나왔는데요. 이건 우리 몸을 구금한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영어로 하면 리뎀션. 근데 리뎀션. 리뎀션. 이 리뎀션이 어느, 언제 쓰는 용어냐면요. 옛날에 종을 돈 주고 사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지금 뭐, 지금도 뭐 돈 주고 고용하고 그러지, 하지, 하잖아요. 뭐 종관 그런 개념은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서, 어, 종을 돈 주고 사오는 거예요, 그 집에서. 그래서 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해방시킨다 할 때에 그때 이제 리뎀션 이런 용어를 씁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듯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육 일 동안 말씀으로 모든 걸 창조하셨어요. 그렇죠? 네. 빛도 창조하시고 식물, 동물, 뭐 해와 달 해가지고 말씀으로 다 창조를 하셨어요. 그리고 죽은 사람 살려낼 때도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셨죠. 말씀 한마디로 해결하시더라고, 그분이. 모든 걸. 그런데 이 모든 걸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해결하신 하나님께서도 인간의 죄를 해결할 문제는 말씀으로 할 수 없었어요, 이게. 그렇죠? 인간의 모든 죄는 다 해, 뭐 해결될지어다 그러지 않으셨잖아요. 그렇게 해결된다면 문제가 뭐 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엄격히 말하면. 그래서 천지창조 그 엄청난 역사도 말씀으로 하셨고, 그 다음에 뭐 나사로에 나오라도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병이 치료되는 것도 말씀을 하셨는데, 죄가 해결되는 건 말씀으로만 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되는 게 아니고 그분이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래서 구속하신 하나님 찬양하자는 거예요. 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래요. 말씀에 의해서 죄의 삯은, 죄의 값은, 죄의 대가는 사망입니다. 예. 죄는 말로 없어지지 않아요. 없어져라! 뭐 그래가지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됩니다. 피를 흘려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거라. 이 부분을 우리 찬양하자는 거예요.
죄는요, 하나님께서 직접 몸을 입고 오셔서 핏값을 지불하고 해결해야 될 만큼 그렇게 심각한 거예요, 이게요. 죄 문제가. 무슨 어디 가서 절한다고, 또 어느 나라는 무슨 말 타고 불을 넘어가면 연초에 뭐 죄가 없어진다고. 그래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미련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죄는요, 하나님께서 직접 몸을 입고 오셔서 핏값을 지불하고 그렇게 해결을 볼 만큼 그렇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죄 문제가. 따라서 이 세상에 죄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만 있어도 예수님은 그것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건 그분이 안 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죄가 무슨 무슨 백 퍼센트 그걸 따놔서 요만큼만 있어도 그것 때문에 예수님 오셔야 된다니까요. 네. 그래서 영 점 영일 퍼센트만 남아도 천국에 못 가죠. 그래서 그분이 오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핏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이건 좀 반대로 해석을 하면 그 얘기를, 그분께서 직접 오셔서 죄를 해결하셨으면, 해결하신 이상 죄는 영 점 영일 퍼센트도 남았다 안 남았다? 안 남은 겁니다. 안 남은 겁니다. 그걸 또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죄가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있어도 그분은 그것 때문에 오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남아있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오셔서 해결했다는 것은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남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싹 해결, 싹 해결. 싹 해결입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요, 이 세상에 누가 남을 미워하는 죄 하나만 있어도 오실 수밖에 없어요. 그 때문에. 예. 그 죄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걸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다른 사람 아무도 없어. 나 혼자만 있어도 예수님 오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오셨다는 게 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게. 다른 사람은 그만두고 나 혼자만 있어 오실 수밖에 없어요. 한 영혼의 죄나 많은 사람의 죄나 어차피 피 흘림이 없으니 삶이 없거든. 예. 우리 다른 사람 살 필요 없고요. 예수님은 여러분과 여러분과 저, 우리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께 나를 위해서 친히 이 세상에 몸을 입고 오셨다. 이게 얼마나 찬양할 제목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하잖아요, 바울 사도가. 에베소 일 장에서 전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찬양하자. 자, 그분이 오셔서 이 세상의 죄를 해결하셨다는 거. 이 죄의 문제는 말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전능하신 하나님도 목 핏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 그리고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오실 수밖에 없고, 그분이 와서 해결하셨으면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남았다는 거. 에베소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앞으로는 경륜이라는 걸 언젠가 뭐 한번 해볼 텐데요. 이 때가 찬 경륜이 뭐냐, 천년왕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년왕국이 때가 찼어요, 지금요. 임박했습니다. 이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교회 시대가 있는 거예요. 잠시 동안. 우리가 때가 찬 경륜에 들어가기 위해서, 천년왕국이 들어가기 위해서, 들어가기 위해서 그 기간 중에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왜 있느냐 하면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 때가 찬 경륜이 천년왕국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이 들어가기 직전에 교회라는 시대가 비밀리 하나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시대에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이것도 대단한 확률이야. 어. 만약 이사야 시대나 예레미야 시대나 아, 뭐 아브라함 다윗 시대라면 그 사람은 절대 신부가 될 수가 없어요. 왜? 교회가 아니니까. 그 사람들은 하객이야, 하객. 천국은 갑니다. 그러나 교회 신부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교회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감춰진 비밀인 교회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찬 경륜은 이제 천년왕국이 때가 찼습니다. 지금 임박했습니다. 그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예정한 게 교회인 겁니다. 교회. 여기 십 절에 나온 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같은 생명을 갖게 되면, 그러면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일치적 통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앞으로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아프리카 사람이 구원을 받든 필리핀 사람이 구원을 받든 뭐 호주 사람이 구원을 받든 일단 구원을 받으면요, 국적 불문, 남녀노소 불문하고 똑같은 찬양합니다. 똑같은 찬양이에요. 말이 비록 안 통해도 영이 똑같이 통합니다. 그 구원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은요, 외국 사람이도 통하면 다 통하더라고. 정말 통하더라고, 뭐가. 하, 같은 한국 사람이라도 구원 안 받은 사람은 전혀 안 통해 또. 부모 자식 간에도 안 통해. 근데 외국인인데 전혀 국적 다른데 구원받은 거듭난 영혼끼리 그냥 만나면 통하더라고. 너무 통하더라고. 그래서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통일이 된다는 거예요, 통일이. 천국 가면 통일이에요. 예? 진짜 통일이에요. 똑같습니다. 아, 우리 무슨 성의 같아요. 우리가 무슨 같은 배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같은 영을 받고 나니까 날마다 만나도, 일주일에 몇 번씩 만나도, 일 년에 한두 번 만나는 친척보다 더 반가워. 그래서 한 목소리 찬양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나이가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성별이 달라도 한 마음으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이 이상 좋은 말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두 번째는요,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 찬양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우리 보증이 되신 하나님 찬양하라는 얘기 나오는데, 이건 좀 얘기가 기니까 다음 시간에 합시다.